안녕하세요. 프렌치에꼴입니다. 음, 또 일주일 만에 찾아왔는데요. 자, 오랜만에 또 뉴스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여전히 뉴스를 들어보면 계속 코로나 이야기밖에 없더라고요. 프랑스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이 굉장히 심각해서 정말 모든 뉴스가 다 코로나 뿐이고 안 좋은 소식도 많이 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중에서 좀 코로나 관계가 있긴 하지만 코로나 그 자체 얘기는 아닌 소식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음, 프랑스에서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실직을 하는 사람들도 많고 다니고 있는 그 직장이 폐쇄를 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어차피 다른 일자리를 찾아봐야 되는데 음, 이직이 많아지고 있다는 소식이에요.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s reconversions se multiplient en raison de la crise sanitaire. 자, 여기서 reconversion이 나오는데요. Reconversion 하면은 뭐 경제에서 뭐 생산 설비 따위의 재전환 아니면 새로운 상황에 적응 이런 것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뜻이 직종 변경 아니면 재교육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reconversion 하면은 직종 변경, 직종 변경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재교육을 받거나 아니면 직종을 변경을 하거나 이직을 하거나 이런 것들. Se multiplie. 자, multiplier 하면은 뭔가를 증가시키다, 번식시키다, 수학에서 곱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se multiplier 이렇게 자동사, 대명동사죠. 대명동사로 쓰여서 뭔가가 번, 증가하다, 증대하다, 뭐 번식하다 라는 뜻도 되고, 자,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직종 변경이 증가합니다. En raison de, 뭐뭐의 이유로, la crise sanitaire. sanitaire 하면 위생의, 뭐 보건의 이런 뜻이죠. 음, 지금 la crise sanitaire 하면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 지칭을 하는 거죠. quarante-quatre pour cent des demandeurs d'emploi souhaitent changer de métier. 자, demandeur d'emploi. 자, emploi 하면은 travail하고 같은 뜻이긴 한데 우리나라 말에서도 어, 일, 그렇죠? 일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뭐 직종 이런 것들, 고용 이렇게 쓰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emploi는 원래 뜻이 employer에서 사용이라는 뜻도 있고 어떤 뭐 용도 이런 뜻도 있고 그 대신 여기서처럼 일자리나 직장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자, 이거를 보통 우리가 일을 하다 할 때는 travail를 쓰시면 되고요. 우리나라 말에서도 제가 좀 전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그냥 일반적인 일은 travail를 쓰시고 emploi는 어떤 고용의 의미가 있어요. 고용에서의 일자리, 직장 그렇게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demandeur d'emploi 하니까 일자리, 그렇죠? 일자리 demandeur, demander 동사에서 나온 거죠. eur가 붙었으니까 뭐뭐 하는 사람, 구하는 사람이죠. 일자리 구하는 사람, 구직자가 되겠죠. 사십사 퍼센트, 그 일자리 구직자 중에 사십사 퍼센트가 souhaite, 바라죠. 뭐를 changer de, 뭐를 바꾸는 거를. métier는 직업, profession도 있지만 métier. 자, 직업을 바꾸기를 원해요. 음. 자, changer 동사 다음에 이렇게 de가 많이 와요. 그리고 무관사 명사로 나오기도 합니다. Avant le coronavirus, Clara avait la musique dans le sang. 자, avant le coronavirus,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에 클라라는 avait la musique dans le sang. 직역을 하면 음악이 있었죠. 음악을 가지고 있었어요. 피 안에 있는 거니까 dans le sang 해서 타고난, 타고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뭔가를 타고났다, 아니면 뭐 몸에 배어있다 이런 뜻으로. 그래서 클라라는 타고났죠. 음, 음악에 타고났어요. 이런 식으로. 음. Elle mixait dans un grand club parisien. Mixer. Mixer는 혼합하다, 섞다 이런 뜻이잖아요. 자, 여기서는 dans un grand club parisien. 프랑스, 아, 파리 큰 클럽에서 mixer를 했다라는 거는 믹싱이라고 하면 되겠죠. 음, 믹싱이라는 단어가 <laughs> 생각이 안 났네요. 자, 그 다음에 vendredi treize mars, 음, 금요일 삼월 십삼일에 j'arrive au bureau, 사무실에 도착을 하, 했는데 et mon patron m'appelle. Mon patron 하면은 주인인데 여기선 사장이겠죠. 사장이 나를 불렀죠. 그리고 나한테 말을 해요. 끄이야라고. C'est terminé. 끝났어. C'est vertigineux. Vertigineux 라고 하는데 형용사 vertige는 현기증, 어지러움이라고 합니다. 자, 그 글씨가 좀 이상하게 써지네요. 이해해 주시고. 자, 그래서 현기증이 나는 vertigineux, 현기증을 일으키는, 즉 현기증을 일으킬 정도로 엄청난, 매우 심한 이런 거죠. C'est vertigineux. 현기증이 났어요. 현기증이 날 정도였어요. Comme sentiment. Comme 뭐뭐처럼 이죠. sentiment 하면 감정이잖아요. 여기서는 comme가 뭐뭐처럼이라기보다는 뭐뭐로서, 뭐뭐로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정으로서는 현기증이 날 것 같았어요. 이렇게 되겠죠. Indique l'ancienne programmatrice. 자, programmateur 하면은 어, 뭐 사전을 찾아보시면 뭐 프로그래머 이런 뜻이 나오긴 하는데 여기서는 l'ancienne programmatrice 하니까 그냥 그 믹싱하는 음, 그 직업을 여기서는 그냥 그렇게 지칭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À trente-cinq ans, 서른다섯 살에 elle s'est reconvertie loin du monde de la nuit dans une start-up. 자, 그녀가, 자, 우리가 아까 reconversion이라는 단어 나왔죠. 그러니까 동사는 reconvertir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se reconvertir, se reconvertir 하면은 그 명사처럼 뭐 재교육을 받다, 업종을 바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지금 펜이 갑자기 좀 음, 깨끗하게 잘 안 써지는데 그거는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녀가 s'est reconvertie, 직업을 바꿨죠. 직종을 전환했죠. Loin de, 뭐뭐에서 멀어요. Du monde de la nuit, 밤의 세상에서 멀리. 밤의 세상이라는 건 뭐예요? 그 믹싱을 했다고 했잖아요. 클럽에서. 그러니까 이제 밤 동안에 일을 했던 거죠. 그 전에는. 그런데 밤의 세계에서는 멀, 멀리 어디로? Dans une startup. 스타트업에서 스타트업으로 음, 직종을 전환을 했습니다. Cela a mis du temps. Mettre du temps, 시간을 두다, 시간이 걸리다 이런 뜻인 거예요. Cela a mis du temps, 시간이 걸렸어요. 하지만 j'avais envie de me frotter à tout cela. 자, frotter 하면은 문지르다, 비비다 라는 뜻이에요. 문지르다, 비비다. 자, se frotter에도 그냥 스스로 자기 몸을 이렇게 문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가렵잖아요. 손이나 어디 팔 같은 데가 이렇게 가려워서 이렇게 긁고 있을 때. 그럴 때 그 행동을 je me frotte 라고 쓰시면 돼요. Pourquoi tu te frottes? 뭐 pourquoi tu te frottes le nez? 왜 너 코 비벼? 코 문지르는 거야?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J'avais envie de me frotter. 여기서는 비비는 게 아니겠죠. 약간 비비는 게 아니라 se frotter. 아, se frotter, se frotter. 아, quelque chose. 그래서 위험을 무릅쓰다, 뭐뭐를 덤, 뭐뭐에 덤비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à tout cela, 지금 스타트업에서 어, 로 직종 전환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tout cela는 그냥 스타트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스타트업에 위험을 무릅쓰고 싶었어요. 덤비고 싶었어요. 뭔가 해보고 싶었어요. 이런 뜻이 되겠죠. Et je ne suis pas déçue, précise-t-elle. 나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렇게 음, 얘기를 했습니다. 자, 또 이어서 볼까요? La reconversion. 아까 얘기 말씀해드렸죠. 직종 전환이죠. 직업 이직하는 거. 자, 그거는 un choix, 선택이에요. 어떤 선택이냐면 qui s'est aussi imposé pour les élèves de la Rocket School, une école dédiée à ceux qui veulent rebondir dans les métiers du numérique. 자, 직종 전환, 이직은 하나의 선택인데 어떤 선택이냐면 c'est aussi imposé. 자, s'imposer죠. 강요되다 이런 거죠. imposer가 강요하다니까 강요되는 거예요. 또한 강요되는 선택이에요. 누구에게? Pour les élèves de la Rocket School. 자, Rocket School은 그 영어 Rocket School 해가지고 회사 이름이에요. 그 회사의 학생들에게. 자, Rocket School이라고 하는 이 회사는 어떤 회사냐면 그 이직을 도와주는 그런 회사입니다. 즉 그 회사의 수강생들이겠죠. 그래서 élève 하면 학생들이라기보다는 수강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강생들에게 또한 강요되는 그런 선택이에요. 그런데 이 학교는 어떤 학교냐면 지금 동격이죠. 학교인데 dédiée à. 자, 여기서의 의는 요게 이렇게 꾸며주는 건데 école이 여성이기 때문에 의가 붙은 거죠. 자, dédier. 동사는 dédier 뭐뭇을 뭐 헌납하다, 헌정하다, 바치다, 뭐 노력을 하다 이런 뜻이에요. 책 같은 거 보시면 누구누구에게 바치는 글 이런 거 써있죠. 그게 앞에서 이렇게 dédié à 누구누구 이렇게 씁니다. 누구에게 바치는 글, 누구에게 헌정되는 글. 여기서는 헌정되는, 바치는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뭐뭐를 위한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아니면 une école dédiée à ceux, 어떤 사람들에게. 자, 여기서는 음, 뭐 적합한 아니면 한정된 거, 그 사람들한테 바쳐지는 거니까 뭐 특화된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들을 위한. 자, 어떤 사람들에게 특화된 학교, 그 학교냐면 qui veulent rebondir, rebondir, bondir가 뛰어오르는 거죠. rebondir니까 다시 뛰어오르는 거겠죠. 자, 공 같은 게 다시 튀어오르다예요. 그래서 다시 뭐 활기를 띠다, 새로운 국면을 맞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Qui veulent rebondir dans les métiers du numérique. 자, numérique, 디지털 직업으로, 디지털 분야로 rebondir, 그쪽으로 방향을 틀기를 원하는 그 사람들, ceux에게 특화된 학교예요. Un des aspects positifs, c'est que cela va permettre à des gens de se poser et de réfléchir à ce qu'ils veulent faire de leur vie. Et la plupart des gens que l'on accueille ont été impactés par le Covid au niveau professionnel. 자, 긴 문장인데 하나하나씩 봅시다. Un des aspects positifs. Un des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뒤에 있는 것 중에 하나 이렇게 해석이 되죠. 긍정적인 aspect 측면이죠. 측면 중에 하나. 여기서 요건 단어잖아요. 구잖아요. 이게 이걸로 다시 받아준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 그 이하예요. Cela va permettre. 그 cela가 뭔가요? 직종 전환이잖아요. 그 이직을 하는 게 va permettre. 아, 누구누구에게 드 이하하도록 해주다 라는 표현이죠. 자, 사람들에게 se poser. 자, se poser des questions 이라는 표현 아시죠? 질문을 하다. 자, 그래서 se poser 여기서는 자기에게 문제를 제기하는 거죠. 즉, 스스로 질문을 하고 et de réfléchir. 심사숙고하는 거죠. 뭐를 심사숙고하냐면 à ce qu'ils veulent faire de leur vie. 그들 삶에서 하기를 원하는, 그들이 하기를 원하는 것에 대해서 심사숙고하게 해줘요. 그쵸? 이 직종 전환이라는 게. 그리고 la plupart des gens, 대부분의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 약, l'on accueille, accueillir는 받아들이다, 수용하다죠. 우리가 여기서 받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ont été impactés. 자, 자, impact는 충격 이런 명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impact가 그 충격을 받다 음, 라는 동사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맞이하는, 여기서 우리가 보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ont été impactés, 충격을 받았죠. 뭐에 의해서? Par le Covid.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충격을 받았다는 거는 그만큼 영향이 영향을 받았다. 그런 거죠. 안 좋은 쪽으로 영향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충격을 받았다. Au niveau professionnel, au niveau 다음에 형용사 나오면 뭐뭐의 수준으로, 뭐뭐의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Professionnel이 바로 직업적인 이런 거잖아요. 직업적인 수준에서, 직업적인 면에서 코로나에 의해서 그 충격을 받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라고 indique 말을 해요. Le directeur de la Rocket School. 그 학교의 디렉터가 언급을 합니다. Depuis la crise du covid dix-neuf, quarante-quatre pour cent des demandeurs d'emploi souhaitent changer de métier. 자, 우리 아까 나왔던 문장하고 똑같죠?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 이후로 구직자의 사 퍼센트가 원하죠. 직업을 바꾸기를 원하고 있어요. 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글쎄요. 코로나로 인해서 실직을 하고 이런 거는 굉장히 음, 슬픈 일이긴 하지만 또 이거를 또 기회로 삼아서 어, 새로운 일을 한번 배워보고 또 다른 일을 시작해 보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을 좋은 기회라고, 위기가 기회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잘 이용해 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텍스트로 한번 같이 공부해 봤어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죠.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